찬송가 삼백십삼 장 한번 또 불러보겠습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아멘 아멘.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즐거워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아멘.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님 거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잊으시로다. 아멘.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갈 길을 밝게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아멘 아멘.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즐거워하세. 구주를 믿고 지체 말고 쏙쏙히 나가세. 아멘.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아멘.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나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아멘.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아멘. 참 말씀 있는 곳에는 성령님이 임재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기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잠시 보겠습니다. 잠언서 잠언서 구약 잠언서 삼 장 오 절을 삼 장 오 절을 일 절서부터 봉독하겠습니다. 잠언서 삼 장 일 절서부터 팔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너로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인자와 진리로 네게서 떠나지 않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팔 절 말씀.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며 되어 네 골수로 윤택하게 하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사랑하셔서 찬양으로 또 말씀으로 기도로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주님, 악하고 추한 것들은 일절 틈타지 말게 하옵시고 오직 성령님이 이곳에 임재하셔서 함께 하시사 하나님께는 영광이지만 우리에게는 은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입술을 주장하사 성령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감사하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제가 강무를 드리지 못했습니다. 제가 흑산도에서 오전배를 타고 와갖고 여기 오면은 열두 시에 도착합니다. 열두 시에 도착하면은 밥 먹고 뭐 하다 보면은 이제 분주해요. 그래갖고 연락을 못했는데 제가 혼자 서고 싶어서 뿐만 아니라 좀 서로가 부담스러울 것 같아서 연락을 안 하고 또 내일도 또 모레도 또 예배 시간이 많이 있으니까 그때는 서로 연락하고 서로 교통하면서 만나고자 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어, 마음을 마음에 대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마음. 사람은 누구든지 다 마음에 달려있다고 말들 합니다. 예, 마음 먹고 무엇이든지 다 생각하고 말하고 하는데 어, 마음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느냐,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으면 마음을 아무렇게나 사용하느냐, 예, 가치에 따라서 그 사람의 행동도 거기서 마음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마음에 대해서 좀 잠시 읽어봤는데 우리들은 마음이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만이 우리 하나님 기뻐하시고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마음이 깨끗하지 못하고 정결하지 못하고 항상 마음이 악하다면 우리 주님을 섬길 수가 없고 주님이 오시지 않습니다. 주님이 거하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찬양을 해도 기도를 해도 또 말씀을 보는 가운데에도 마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마음이 없으면은 어, 찬양도 불러도 정말 은혜스럽지도 않고 말씀도 들어도 은혜스럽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얼마나 소중히 정말 자기가 간직하면서 집중하느냐에 따라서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 보니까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명령을 지키라.
하나님의 말씀은 다 명령입니다. 명령인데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은 그 정말 신앙생활 하는 거 하나만 아니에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거나 똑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항상 마음을 주를 향하고 말씀을 향하고 또 어, 우리가 집중하다 보면은 말씀이 마음판에 새기고 또 내 마음에 성령이 오셔서 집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경외하는 것입니다. 경외한다는 것은 오직 주를 바라다 보는 것이 경외인데, 말씀이 없고 기도가 없고 찬양이 없으면 경외한다고 볼 수가 없지요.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은 아들아, 내 마음을, 하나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마음으로, 마음으로 명령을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대로 순종해야 되겠지요. 그리하면 그것이 뇌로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너희 더하게 하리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잘 법도를 지키면 이 땅에 장수합니다. 평강이 있으면서 어, 첫째 하늘의 계명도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이렇게 계명 있지만 땅의 계명은 부모님이 첫째 계명입니다. 땅의 계명은 부모를 잘 공경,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가 이 땅에 장수하고 어, 복이 될지어다 이렇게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말씀을 보면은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이 얼마나 소중한가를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데, 내가 건강하고 싶으면, 장수하고 싶으면 하나님 말씀 법도를 잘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계명이고 하나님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도 장수가 되고 대대로 복을 받게 되는데, 인자의 진리로 네게서 떠나지 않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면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랬습니다. 진리가 하나님 말씀입니다. 말씀이 또 하나님이시고 진리가 어, 말씀이면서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을 떠나지 말라고 했어요. 하나님 말씀 떠나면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지 말고 어, 그것을 네 목에 매어서 마음판에 새기라 그랬습니다. 목에 매라는 것은 그만큼 소중한 말씀이기 때문에 마음판에 새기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어, 입으로 시인하라고 이렇게 어, 말씀한 것이라고도 말할 수가 있지요. 그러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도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부모한테 사랑을 받지 못하면 남한테도 사랑을 받지 못합니다. 집안에서 사랑을 많이 받고 사, 음, 귀히 여기는 사람은 밖에 나가도 사랑을 받고 귀히 여깁니다. 다 아시겠지만 그래서 내 집안에 있는 내 식구를 먼저 존경할 줄 알고 사랑할 줄 알아야만이 음, 남이 봤을 때도 존경을 하고 사랑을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느 가정에 보면은 자녀를 기를 때에 부모가 사랑을 얼마나 몰라요. 귀히 여기고 그러면 남이 봤을 때도 저 아이는 부모가 끔찍하게 여기고 사랑하기 때문에 저 아이는 함부로 건드리면 안 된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함부로 하지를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와 같이 보이는 우리 부모님한테도 사랑을 받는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는 것은 정말 천문학적이면서도 소중한 겁니다. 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싶어서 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그 사랑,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그 행복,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의 그 은총, 그걸 받으려고 그냥 막 무릎 꿇고 부르짖고 기도하는 거예요. 아, 할렐루야. 왜 그냥 부모의 사랑보다도 더 귀하거든요. 금보다도 더 귀하, 귀하거든요. 예. 우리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아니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부모는 나를 버릴지, 부모는 나를 떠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나를 떠나지도 않게 하시고 버리지도 않는다고 말씀이 나옵니다. 네. 그래서 어, 그 말씀을 우리가 깨달으면은 얼마나 우리 하나님이 끔찍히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고 손바닥에 새겨놓았다고 이렇게 말씀이 나왔겠습니까? 그래서 젖먹는 아이, 어, 어떤 여인이, 여인이, 누구든지 여인이 어, 젖먹는 아이를 생각하지 아니하고 어, 그런 부모가 없듯이 또 어, 우리 하나님도 나를 한번 택하여서 구원받은 당신의 자녀 아들, 딸들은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잘못했어도 사랑하셔요. 네. 그때 그때마다 책망을 하고 채찍질을 하더라도 다시 우리 하나님은 싸매주시고 감싸주시고 또 잘못한 거 있으면 용서를 해주시면서 또 이렇게 품 안에 안겨주셔요. 그래서 주님 품 안에 오면은 마음이 평안해요. 그리고 내 마음이 편안하니까 아무 근심 걱정도 없고 밤에도 편안하게 잠을 자는 거예요. 근심 걱정 염려 있다면 밤에 잠이 오겠습니까? 또 역시 근심 걱정 염려하다 보면은 또 질병이 오면은 아파서 또 잠이 옵니까? 잠이 안 와요.
질병은 어디서 오냐면 마음의 근심에서 와요. 걱정, 근심, 염려 그런 데서 질병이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평안한 사람들은 걱정, 근심, 염려를 안 하고 즐겁게 삽니다. 즐거운 생활을 하게 되는 것이 여기 끝말에 보면은 즐거운 말씀이 나옵니다. 중간에 음, 인자와 진리로 네게서 떠나지 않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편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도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을지라. 이것은 정말 보이는 보이는 사람을 서로 사랑하고 아끼고 소중히 여길 줄 아는 사람이 나도 어디 가든지 존귀함을 받고 사랑을 받고 은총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너희는 마음에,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어. 그리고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아멘. 여기 보면은 삼 장 오 절 말씀 보면은 마음을 다하라고 말씀이 나옵니다. 마음을 다하라. 마음을 다한다는 것은 정말 소홀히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최선을 다하고 힘과 정성을 다해서 우리 하나님을 경외해야 된다 이겁니다. 아멘. 제가 어, 세상에 나가서 어, 예를 들어서 무슨 일을 할 때에 힘과 정성을 다해서 막 일을 하게 됩니다. 예. 제가 밭에서 일을 하다 보면은 막 마음을 다하면서 거기다 정신을 쏟고 어, 힘을 다 쏩니다. 그러듯이 우리 하나님을 믿을 바에는 정말 내 마음을 아버지 앞에 쏟아야 된다 이겁니다. 쉽게 말해서 내 몸도 헌신해야 되고 충성해야 되고 어, 뭐야 또 어? 예를 들어서 귀한 것 있다면 귀한 것도 드려야 되고 또 이왕이면은 깨끗한 걸 드려야 되겠죠. 예, 깨끗한 걸 드려야죠. 많은 걸 드리는 것을 원치 않으셔. 우리 하나님은 그 사람의 마음이 얼마만큼 소중한가를 그 마음을 보시기 때문에 정성이 지극히 있는 것을 우리 하나님 보신다 이겁니다. 그래서 보니까 마음을 다하라는 것은 정성을 들여서 소홀히 하지 말고 정성을 다해서 어, 아버지께 아뢰라 드려라 이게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명철을 의지하자. 너를 의지 말고 그 물체에 대해서 물건에 대해서 의지하지 말고 마음을 거기다 쏟으라 이렇게 말씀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우리 하나님이 그것을 받으셔요. 아벨과 가인의 그 제사가 있었잖아요. 구약에 보면은 그 아벨의 제사는 정성을 다하여 마음을 다하여 거기다 쏟은 것을 아버지 앞에 드렸더니만은 아버지 앞에 열납이 되었지만 가인은 가인은 같은 제물, 똑같은 제물이라도 가인은 소홀히 했어요. 마음을 거기다 쏟지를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곡식도 더럽고 지저분하고 또 예를 들어 껍질도 있었을 것이고 거기에는 잘 자란 돌들도 있었을 거예요. 예. 그런 것을 갖다가 눈 감뜨기 해서 드렸던 것을 아버지 앞에 드렸을 때 열납이 되겠습니다. 아버지가 그걸 안 받으신다고. 많은 것보다도 적은 거 하나라도 정성을 다해서 드렸을 때 우리 하나님은 그 마음을 보시고 받으셔서 그것이 갑절로 축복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이 얼마나 소중한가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여기다 찬양을 했을 때도 아까 세상에서 방황할 때도 그 찬양했을 때도 물론 이제 세상에 살다 보면은 많은 죄악을 물 먹듯이 먹고 살아요. 그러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이 몸에다 굴레를 씌우고 그리고 내 자신도 몰라요. 예. 그것이 겉에만 더러운 것이 아니라 속까지 더럽다 이겁니다. 그런 것을 다 성령의 불을 받아갖고 막 태울 때에 우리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느꼈기 때문에 막 회개하고 눈물이 나오는 거예요. 예. 눈물 없이는 회개라는 것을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것은 누가 울으라고 해서 우는 것도 아니고 부모가 돌아가셨다고 해서 뭐 우는 것도 아니고 내가 아파서 걱정이 돼서 염려가 돼서 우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눈물을 주시면 그렇게 뜨거운 눈물을 흘려가면서 막 회개를 하고 자기 죄를 다 막 성령의 불로 막 태우는 거예요. 예. 그랬을 때 우리 하나님은 깨끗한 것을 원하시기 때문에 깨끗한 것을 우리 하나님이 받으신다 이겁니다. 그래서 마음이 청결한 사람을 하나님 본다는 말씀이 마태복음, 마태복음 오 장에서도 나오잖아요. 그래서 마음이 청결해야 됩니다. 깨끗해야 된다 이겁니다. 거짓말을 할 때 하더라도 회개할 거 바로 회개하고 큰 거짓말 해서는 아니 되고 두 번 다시 거짓말 해서도 아니 되고 이제 우리 주님을 모신 마음은 내 안에가 하늘나라가 있고 천국이기 때문에 주님이 항상 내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항상 청결하고 깨끗해야 된다 이겁니다. 아멘, 할렐루야. 겉만 아름답고 예쁘고 그것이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은요. 그래서 오늘 제가 오늘 주신 말씀이 얼마나 소중한 말씀인가를 다시 한번 이 자리에 서서 선포할 때에 우리 하나님은 기뻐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마음이 청결하고 깨끗한 사람은 항상 주님이 함께 거하십니다. 그리고 항상 기쁘고 즐겁습니다. 네, 기쁘고 즐거워요. 그래서 어, 기쁘고 즐겁게 하는 사람들은 항상 또 강건해요. 건강해요. 네. 질병이 없습니다. 아프, 아팠다가도 아팠다는 것은 자기가 실수해서 다쳐갖고 아픈 것은 그것은 질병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질병은 내 몸에서부터 자라가면서 겉에서 아프면서 약도 먹고 병원 다니면서 치료받고 그게 질병이지 다쳐서 아픈 것은 질병이라고 볼 수 없어요. 바로 그거 치료할 수가 있어요. 네. 네. 치료가 할 수가 있어요. 그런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보시고 어, 항상 우리에게는 주시는 말씀이 마음을 다하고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말씀이 나왔습니다. 마음을 다하는 사람 즐겁습니다. 기쁩니다. 그리고 즐겁지 않은 사람들은 마음의 근심과 걱정이 염려가 있기 때문에 예, 그것들은 심령을 상하게 만든다고 했어요. 심령을 상하게. 뼈도 마르게 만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중한 말씀 팔 절 말씀 보십시오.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로 윤택하게 하리라. 아멘. 마음을 즐겁게 하고 마음을 청결하고 깨끗이 하는 사람은 어떻게 한다 그랬습니까? 그 약, 몸에 양약이라고 보약이라고 말씀이 나왔습니다. 보약입니다. 우리가 꼭 영양가 있어서 보약을 먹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즐겁고 기쁘고 즐거우면 우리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항상 예, 그것이 나에게 건강에 도움이 된다 이겁니다. 예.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건강이 되어서 이것이 양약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어, 골수, 보이지 않는 골수, 또 골수, 뼈까지, 뼈의 골수까지도 윤택하게 만든다고 했습니다. 뼈도 안 아프다 이겁니다. 아멘. 나이가 많이 먹으면 어, 뼈가 약해져 갖고 뼈, 뼈 속에 있는 골, 골수들이 다 닳아갖고 어, 또 막 뼈 주사도 맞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그리고 또 병원에 가서 또 수술도 하더라고요. 네. 뼈를 다시 막 수, 수술 인조뼈를 막 넣더라고요. 그러는데 우리 예수 잘 믿으면 이렇게 일거일덕으로 복을 받습니다. 아멘. 내가 사는 동안에도 건강하게 축복을 받고 내가 하는 일들이 다 형통의 축복을 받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예수 잘 믿으면 인권 또 영권, 물권이 충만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부족하지 않게 살게 우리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셔요.
저는 그런 것을 많이 느꼈기 때문에 오늘 또 이 자리에 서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멀리서 와갖고 하나님 앞에 드릴 것은 찬양밖에 없구나. 내가 이 몸으로 드릴 것은 찬양밖에 없구나. 하나님 앞에 감사의 찬양으로 주님 앞에 영광 드리고 말씀 보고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영혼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나라가 어수선하니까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자녀들이 있으니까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이것이 얼마나 축복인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세상에서 방황하지 말고 이제 다 주님 품으로 와서 잘못한 거 있으면 회개하면 우리 주님이 다 용서해 주시고 다시 거듭나 새 사람, 새 사람으로 만들어서 하나님이 자녀가 하나님 백성으로 삼아주신다는 걸 믿으시기를 바라면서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사랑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유튜브 방송을 방송할 수 있도록 주님 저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 이렇게 옆에서 협조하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얼마나 감사한지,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축복이라는 것을 아버지 앞에 자랑을 드리고 싶습니다. 주님, 우리 주님 남은 생에 어떻게 저의 생애를 저는 알 수 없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어떤 모양으로 쓰실런지 어떤 방도로 아버지야 사용하실런지 모르겠지만 이것도 하나의 훈련이요, 이것도 하나의 연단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도 우리 하나님께 늘 감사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사오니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강건하여 흠없고 점없고 티없는 모습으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찬송 한 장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방황하는 나에게, 세상에서 누가 방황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다 주님 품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약속의 손 내밀어 오라 하시네. 주님을 맞이하는 나의 마음에 성령의 단비가 내려옵니다. 아멘. 너의 맘에 주님께 열리 없는 것 믿음으로 주 말씀을 받을 수 있는 주여 나의 맘이 갈급하오니 성령의 빗소리 내려옵니다. 모든 것을 믿음으로 간구하는 것 말씀을 의지하여 응답받으라. 아멘. 주님께 모든 영광 주 드리고 겸손히 주님께 낮아 있으라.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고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주께 드렸습니다. 할렐루야.